빈부격차 복불복 레스토랑. 오늘은 가짜 돼지고기 대 진짜 돼지고기 편입니다. 2대2로 편을 나눠서 게임에서 이긴 팀은 좋은 음식을 먹게 되고 진 팀은 나쁜 음식을 먹게 될 겁니다. 오늘의 게임 뭔지 한번 설명해 주시죠.
자, 오늘의 게임은 촉감으로 음식 맞히기입니다.
네? 뭐죠?
아,
이 안에 음식 넣어놓고 이게 무슨 음식인지 맞추는 건가요?
그렇죠.
음식이에요.
음식도 있고 사물입니다. 촉감으로 사물 맞추기.
촉감으로 사물 맞추기.
벌레 넣지 마.
2대2로 팀을 짜서 5판 3선승입니다.
오케이.
팀을 짜야죠.
오케이. 하나, 둘, 셋.
예!
공피디 너무 쫄보여가지고.
야, 자, 죄송한데 만만찮아.
오케이, 1라운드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음식은 가짜 소세지 대 진짜 소세지입니다.
콩고기 소세지 이런 거겠지 뭐.
네, 맞습니다. 콩고기 소세지.
콩 소세지. 아, 그럼 별로 맛없을 것 같아.
나 콩 싫어. 나도.
이기면 되죠.
이기면 되지.
그럼 우리 다 뒤집어 있을 테니까 음식 넣어주세요.
뒤집어.
살아있는 것도 있나요?
아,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오! 첫 번째 판은 공피디 대 주피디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쫄보팀.
자, 첫 번째 사물 준비됐습니다.
넣어놨어요?
네.
너 먼저 해.
아, 별론데?
냄새가 안 나. 박스 냄새야.
아, 제 표정 봐봐. 뭐 이러고 지금 맨날.
야, 우리는 근데, 우리는 바깥에서 봐도 되지 않냐?
아, 내가.
우리 둘은 보자 그냥. 야! 야! 미친 거 아니야?
왜? 아니, 겁주는 거야.
아니, 근데 조금 쉬어서 이거 방송 낼 수 있냐?
아, 저 연기야, 연기야, 저거 연기.
난 동물 애호가 그런 사람들이 조금 약간 싫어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아! 아니야, 나 할게.
더 쭉 넣어, 쭉, 쭉!
아유, 진짜.
아, 진짜. 제발. 나 눈물 나.
짜증나. 아, 공피디 제대로 안 했어.
아, 이게 뭐야, 이거?
신간 땡!
금붕어.
아, 근데 조금 아쉽다.
금붕어인데 아쉽다고요?
아!
저는 못하겠어.
아, 빨리 넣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 아니. 뭐야 이게?
오, 잡았어.
뭘까요?
뭘까요?
젤리.
오! 정답! 정답! 이거 정답입니다. 아, 미친 너무 쫄보 아니냐? 오케이, 주피디 김하나 팀 1점.
아, 뭐야?
자, 준비됐습니다.
너부터 가위바위보.
아니, 너부터 해.
가위바위보.
저 이거 만져도 욕 안 먹죠, 이거?
내가 겁먹을 거 같아? 놀래지 마, 놀래지 마. 아, 잠깐만.
좀 뒤로. 그렇지.
어, 촉촉해.
촉촉하다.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소리 냈어.
하나, 둘, 셋.
코코팝?
땡. 그대로 내려가.
저 표정 봐라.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아, 하지 마.
오오오오. 왜? 빨리 맞춰. 아, 이거,
야야야, 죽는다, 죽는다.
잠시만, 내가 알 것 같아. 푸딩.
정답.
아, 이거였구나.
아, 극혐.
나도 할게. 나 이제 좀 안 쫀다. 아, 너무 쉽다. 오이.
정답.
냄새! 아, 진짜 너무 싫어.
오케이, 다음 라운드 갑시다.
자, 준비 완료됐습니다.
에이, 안 쫄아요, 안 쫄아요. 달달한 냄새가 나는데.
쭉. 배추?
정답.
어? 진짜?
우와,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그렇게 한 번에 맞춰? 오케이, 2대2죠. 마지막 라운드 깔끔하게 공피디 주피디.
오케이.
야, 이거는 너무.
아.
근데 믿지 않아도 되는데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엔 제일 세네.
자, 뒤돌아 주시죠.
뒤돌아.
아!
어그로 끄지 마세요.
아, 이거 진짜.
수산물 시장 가면은 비싸죠.
진짜.
고가의 식품이죠, 살짝.
먼저 할래?
내가 할게. 나 누나야. 나 24살이야.
아, 야, 잠시만.
아! 잠깐만, 잠깐만. 물 나와, 물. 물.
아, 정답!
개구리?
땡! 아, 수산물 시장에 파는 건 물 수도 있어.
아,
그건 조금 조심해.
진짜로?
조금 조심해야 돼. 야, 움직여, 움직여. 아!
낙지?
땡!
아, 이상해.
아, 못 만져가지고. 이거는 정답. 문어?
정답.
아! 왼쪽이 콩고기, 오른쪽이 아, 이게 콩고기지. 야, 초록색깔. 야, 초록색깔 딱 콩고기네.
이게 누가 봐도 콩고기잖아.
야, 이거 어떻게 콩고기야? 누가 봐도 소세지인데. 야, 이거 고급 호텔 그 아침 조식 뷔페 가면 있는 딱 그 소세지구나.
그치.
당신들.
그러니까 너네 많이 물어.
아니야.
마사 식어가요?
맛있어?
이거지.
우와. 우리 먹어보자. 뭐 우리도 먹어봅시다. 뭐 생긴 거는 괜찮은데 비건용 약간.
맛있겠지.
근데 소세지에서 게사료 냄새가 나거든요.
니부터 먹어. 그러니까.
소세지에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왜 게사료 냄새가 나냐? 일단 그냥 먹어볼게.
왜 그 정도가?
건강하겠구나 하는 맛이다. 식감 자체는 그냥 소세지 같기도 한데 그냥 두부에다가 짭조름한 간 쳐놓은 먹을만해 그래도.
나 배불러.
나 슬 배불다야.
나 배불러.
뭐래, 너네 이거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아, 약간 설국열차 맨 뒷칸에 나올 법한 소세지인데 아프간 사람들은 이런 거 먹고.
이게 맨 앞에.
뭐야?
나왔습니다.
오케이, 2라운드 음식 뭐죠?
자, 2라운드 음식은 콩고기 햄버거 대 육고기 햄버거입니다.
귀여워. 귀엽다고? 아, 육고기.
아, 무조건 이긴다. 진짜 아까 전판에 소세지 맛보고 미치는 줄 알았거든요.
이거야.
아,
그냥 먼저.
오케이, 고맙습니다.
안 돼.
그냥 만져. 그거야. 만져.
살아있는 생명체는 아닌 것 같고. 오케이, 가겠습니다. 걸레.
땡!
아, 좀 어렵다 이거. 이거 진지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깜짝이야. 아.
<laughs>
알 것 같아. 수면 양말.
정답!
야, 이건 솔직히 걸레 인정해줘야지. 이거 닦아도 이거 해돼요 이거. 진짜 깨끗이 지워져요. 너 선물해.
야, 이거 휴지 못 만져.
하지 마.
뭔데?
야, 근데 맛있긴 하겠다.
좀 그렇다.
와.
아, 본차 같아.
정답. 소라.
땡!
아, 물고기.
땡! 아.
정답 전복.
정답.
나다.
정답.
나이스.
아니 왜 웃어?
뭔데 저거.
왜 웃어?
너무 어이가 없다 이거.
왜 웃어? 뒤돌아주세요.
가위바위보.
이번 아이는 좀 커요.
어?
좀 많이 커.
움직이진 않죠? 에이, 장난하냐. 알겠다. 에이, 이건 바로 알겠다. 누가 봐도 콜라.
정답.
나이다!
자, 뒤돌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나 바로 간다.
예.
어? 잠깐만. 나 농촌 소녀야. 버섯이잖아.
아, 바로 맞췄다.
자, 뒤돌아주세요.
오케이, 바로 맞춥니다. 이번 진짜
가위바위보.
아.
갈게요.
터치 한 번만 가능합니다.
됐어. 누나.
아, 알겠다. 미안하다.
제발, 맞추지 마라.
너네 또 못 먹겠다.
맞추지 마라.
식빵.
정답.
아, 그래도 밀크티도 뭐 콩으로 만든 두유 밀크티 이런 거 아니죠? 패티가 콩고기 패티예요?
네.
먹어볼게요.
맛있어 보이는데?
너 어디 음식 앞에서 그런 표정 지으래?
이거 밀당을 좀 하네. 맛있을랬다가 개밥 맛 났다.
그냥 개밥이네.
괜찮아, 나쁘진 않아.
야, 그래도 소세지에 비하면 훨씬 맛있다.
얘는 약간 무슨 느낌이냐? 다이어트 콜라 먹는 느낌이에요.
보지 마.
<laughs> 아, 왜 먹는 것도 못하게 해요?
달아.
야, 그래도 공피디 잘 먹는다.
음.
오케이, 대충 다 먹은 것 같으니까 바로 다음 라운드 가시죠.
자, 준비가 완성됐습니다.
오, 야, 이거
다음 라운드 음식이 뭐죠?
자, 다음 라운드 음식 콩고기 삼겹살 대 삼겹살입니다.
야, 이거 무조건 이겨야 된다.
나 바로 맞춘다. 어려워.
웬일이네?
개껌.
정답.
야, 그렇게 1초에 고민도 안 하고 어떻게 알았어?
자, 다 됐습니다.
나 먼저 해도 돼? 나 먼저 한다?
승재야, 겁먹지 마. 겁먹지 마. 겁먹지 마. 아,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아,
정답! 굴?
정답.
잘했다.
야, 이거는 정확하게 맞춰야죠, 그죠?
와우. 이 인형 이름을 정확하게 맞춰. 이거를?
이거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무슨 인형인지
정확하게 맞춰야 돼요.
저 바로 맞춰도 돼요, 솔직히? 정답, 뽀로로.
정답.
우와, 어떻게 아는데?
아니, 이거 여기 이쪽으로 앉았는데 이 모자가 이렇게 있더라고. 혹시 해서 봤는데 안경이 두 짝 이렇게 딱 있더라고.
자, 뒤돌아주세요.
아,
가위바위보!
소세지인데? 이거 이름 맞춰야 돼요? 천하장사?
정답.
와, 그거를 맞춘다고?
주작이야, 이거. 이거 주작이야.
자, 마지막 판이니만큼 역대급 정확하게 맞춰주셔야 됩니다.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진짜 못한다. 아!
왜?
아, 손을 왜 빼, 바보야!
뺐다, 끝.
오징어?
땡.
아니야, 꼬리 있었어.
우와, 야, 아파, 아파, 아파. 이거 뭔데, 이거?
아프다고?
야, 야, 야! 정답, 개불?
땡.
아! 네?
뺐다, 뺐다, 뺐다.
이거 생선이 확실해. 아, 고등어.
땡.
아, 생선 중에 이렇게 생긴 거는 꽁치.
정답.
나이스, 나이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지 마.
아, 인정 안 했어, 인정 안 했어, 인정 안 맞았어.
싫어 싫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빨리 드세요, 드세요.
소세지일 걸. 소스 빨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 위에다 백김치 그냥 덮어버려 그냥.
와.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미쳤어.
와, 잠시만. 와, 그래 이게 고기지.
와.
빨리 드셔보세요. 야, 근데 삼겹살처럼 생겨서 비계도 있고 막 고기도 있고 막 다 있더만.
양도.
아니, 그 삼겹살 모양으로 만든 쿠키 같아요.
야, 고기 소스에 빡!
아,
와우. 야, 그래도 이게 약간 비계 쌈처럼 생기잖아. 약간 뭐라 해야 되냐? 수육. 괜찮아, 이 정도면은.
와우.
<laughs> 표정 너무 귀엽고. 아까 내 표정 보는 것 같고.
먹고 싶은 사람.
주피디요.
와우.
야, 비주얼은 괜찮은데 맛있어 보이는데?
괜찮지 않나?
쌈에다가 김치랑 파랑 지우개 먹는 거.
<laughs>
진짜로?
춥다.
만약에 다이어트 한다, 아무것도 못 먹는데 고기 대신 이거 먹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배고파 죽을 것 같으면 먹어.
<laughs> 그 정도야?
근데 이거는 못 먹겠어.
자, 오늘은 빈부격차 고부 먹방
가짜 고기 대
진짜 고기 편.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